지하철 보관함 10번. 나는 이곳에 버려졌다.
엄마.
아가는 인생 꼬이겠다. 돈 없지? 몸으로 갚아.
엄마.
작년 7월 11일 400만 원 대출, 원금 및 이자 1210만 5천 원, 상환일 오늘.
쓸모 없어지면 너도 죽일 거야? 그렇게까지나 죽이고 싶었어요. 식구. 너네 식구냐? 너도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? 결정은 한 번이고 그게 우리 방식이야. 증명해봐. 네가 쓸모 있다는 증명.